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
일본에 살기 위해 한국계를 만나려는
싱글인 좋은 사람. 최고의 인연이라면.
설레는 글로벌 매칭으로 만남은 어떠신가요?
한국이 보유한 이 세상 최고의 매칭 엔진 커플닷넷이 한국에 방문하는 싱글 남녀와 결혼 후 해당 국가에 살기를 원하는 한국 거주 싱글 남녀의 만남을 주선합니다. 한국 방문 계획이 있는 싱글 남녀는 커플닷넷 매칭 이벤트 코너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후 승인이 되시면 커플닷넷에서 상대의 프로필을 보고 만남 여부를 결정하시고 상호 만남이 수락되어 연락처가 교환되면 서로 편한 에스엔에스로 연락하시다가 방문 날짜에 한국에 오셔서 직접 만남을 가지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커플닷넷의 글로벌 매칭 이벤트를 참고해주세요.